네, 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2022년 4월 19일 실전고수클럽 금적금왕 인사드립니다. 아침에 일단 시가 여기하고, 자, 일단 시가를 좀 사고요. 자, 여기 있다 반을 빼세요. 10, 1015 반 빼세요. 자, 위로 이제 추가청을 넣으세요. 20 이상 추가청을 하고, 자, 이제 10, 자, 20에는 20하고 25에는 80%까지 던져보세요. 갖고 있는 거 80% 더 놔둬요. 더 놔둬. 자, 여기서 90%까지 던져보고, 8년차는 90, 10년차 9500. 자, 박수 한번 칩시다. 와, 대장 아침에 씨발 어제 두 공까지 다 팔아보네. 자, 다시 한번 목표에다 던지세요. 다시 한번 목표 청산. 목표 청산. 아이씨, 다음 선 가지 말게 일단은. 반선까지만 가보게. 자, 기다려보고. 자, 우리 방 다시 목표 한번. 그 다음에 내려오면 이제 추가청 여기 타요. 10에 타요. 10. 자, 이제 목표 준비. 여기가 이제 90% 청자리. 자, 이제 40과 35의 반. 그 다음에 25와 20이 추가청. 지금 45에는 30%, 40과 35에다가 반. 밑에 추가청이. 그리고 이번에 최대청 여기. 자, 일단 반이 나가고, 30 한 60% 던져놓고 괜찮아요. 25, 20에 70. 자, 추가청. 25, 20에 70%. 25 나가고 20 70% 나가고, 그 밑에 이제 80%. 자, 이제 80%와 90% 목표 준비. 자, 20에다 70% 던져놓고, 자, 80% 나가고, 50에다가는 한 30% 던져놓고, 45, 40이 절반 청산짜리. 자, 이제 반이 나가고, 자, 이제 그 밑에 이제 추가청 좀 하세요. 35에다가 60%, 30과 25에 70%, 대장 이제 70% 나가고, 자, 이제 80% 청산. 자, 이제 90%와 목표. 이제 목표 던지세요. 자, 1차 목표는 나갔습니다. 이제 있어봐야 제가 지금 두 개 남았습니다. 진짜 두 개 남았어요. 하나는 00에. 자, 박수 한번 쳐봅시다. 8년차 목표까지 나가네요. 자, 박수 한번 쳐보시고. 자, 여러분은 357까지 먹으면 됩니다. 예, 제가 한 개 딱 남았네. 이제 다 던지고 한 개 남았네. 자, 10년차 저 따라오신 분은 9에다 던지시고, 대장이 90을 본다. 끝까지. 자, 박수 한번 쳐봅시다. 대장이 나갑니다. 대장선 무포양법. 원래는 8호를 찍을 자리입니다. 자, 우리 방 무포양법. 이제 다 던져야 돼요. 저 따라온 사람도 90까지만 드세요. 자, 여기다가 반을 빼고 40, 45까지만 드세요. 반 빼고 바로 추가청해요. 시간 없어. 자, 목표에다 딱 던져요. 40, 45. 자, 박수 한번 쳐봅시다. 아, 그래. 대장이 매틱이라도 튄다고 꼭 튀더라.
원래 10 밑에를 잡는 게 맞아. 4호까지 딱 먹어. 자, 우리 무포 형번. 자, 대장이 나가고 무포. 자, 지금 매도분 60, 65에다 추가청하고 바로 목표 준비. 그 다음 위에 매도. 이제는 8호 안 쳐도 되겠다. 나는 8호도 건드려 없어야 한 사람. 70에다 반을 빼죠. 자, 또 60에다가 또 최대한 빼고. 지금 두 개 남고. 5055 목표 청산. 5는 누구나 나갔고, 50 굿샷. 자, 이제 무포자 형번. 50이 안 나가. 지금 나가구만. 무포 형번. 또 시간 없는데 대답 안 한 거 봐라. 나 혼자 하고 있다 지금. 자, 이제 40%가 나가고요. 자, 지금은 제일 좋은 조건은 8호에다 일단 반을 빼는 겁니다. 그래야 얘네들 나가고요. 이제 여기가 60% 청산. 자, 일단 70%를 던져놓고 7호에다 70% 던져놓고, 자, 지금은 70%를 던져놨습니다. 7호. 현재 60 나갔고, 자, 1차 나가고요. 자, 2차 더 나가야 된다. 오케이, 바리. 자, 2차 목표 50부터 40입니다. 50부터 40. 자, 2차 19가 나가고요. 자, 연놈도 나가야지. 오케이, 바리. 자, 연놈도 빼고요. 그럼 하나도 안 잃고 다 먹을 수 있어요. 40 나가라. 아, 3개 남았는데. 와, 다 잘 버텨냈네. 박수 한번 칩시다. 와, 씨발, 놀랬네. 알았죠? 와, 난 요놈이 80 가면 돌아본 줄 알았네. 알았죠? 오, 여름 버틸까 싶어서. 그래도 내려옵니다. 싹 내려옵니다. 오, 다행이다, 다행. 오, 천만다행이다. 수익으로 빵 일어나네. 역으로. 예, 많이 준다. 지금 얘도 지금 빼고 있는 거예요. 오케이, 이제 40 나가고. 자, 45 쪽에 있는 것도 나가고, 505 또, 요놈도 이제 45까지 묵은 거예요. 기다려보세요, 이제. 두 개 남았네. 대장 다 빼고 두 개 남았네. 자, 2차 나왔습니다. 45까지. 자. 와, 씨, 요놈이 살렸다. 그죠? 여기가 내려올 자리가 하나 있더라고요. 40이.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무포자 영번 한번 칩시다. 45까지 묵어도 이런 수익 겁나게 찰 겁니다. 지금은. 제가 이제 낮게 두 개 남았네요. 2호하고 30이 남았는데. 오메, 개인실이 염병 쫄았네. 와, 아니, 원래는 얘가 맞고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. 약간 다 갔다 왔다. 자, 나이스. 으아! 와, 다 뺐다, 씨벌놈이. 자, 요놈도 이제 여기서 빼야 되겠죠. 예, 다 나가야 됩니다. 예, 요놈은 제가 20에서 빼는데 다 빠져나가요. 예. 자, 무포 영번. 아이.
오늘은 몇 번 쳤나 봅시다. 실제로 친 거 연놈 하나, 예, 연놈 둘, 얘가 셋, 한 번 더 쳤거든요. 얘가 넷, 연놈이 네 개예요. 네 개짜리가 나간 거예요. 복귀 보면 딱 나와요. 그 다음에 얘가 5개짜리 하나 수익이 하나 있었고요. 연놈 6개짜리, 연놈 7개짜리, 연놈 8, 연놈 9개짜리가 이제 목표 다 나온 거죠. 9, 연놈 10, 그 다음에 연놈 11, 연놈 두 번 쳤잖아요. 12, 작게 쳤으면 12, 연놈 13, 하나 또 있었죠. 13, 14, 15, 16, 하나 또 있어요. 17. 근데 그 누구도 손절하지 말고 2군까지 일단은 마지막 놈은 그 밑에다 뺀 데가 있고 여기까지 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세보면 실제 제가 쳐본 개수는 17번입니다. 오늘 17번입니다. 자, 일단 목표는 다 나갔다 하신 분 77번, 아니다 따라했더니 훨씬 낫다 하신 분 44번 쳐봅시다. 오늘도 이런 적이 없어요, 여러분이. 예, 연놈이 좀 시급했다. 솔직히 연놈이 좀 시급했다. 얘가 넘기면 어쩌나 진짜 어때만 시급했어요. 근데 아무리 봐도 얘가 4호를 봉이 안 넘기면 빠져야 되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이 자리나에 조금 더 보면 여기까지 볼려 했거든요. 얘가 내려오면 이렇게 봤었거든요. 여기까지 봤었거든요. 이 사이를 다 봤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위로 올라가는 바람에 우리가 먼저 던졌습니다. 2공까지 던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현재 진입 횟수로는 17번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왜 지지냐면 여기가 이렇게 지지가 자세히 보시면 아침에 지지받은 자리, 여기가 지금 356입니다. 356을 일봉이 넘긴 자리. 그러면 대부분 보면 5장에 밀 때는 얘보다 약간 더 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약간 밑에다 그려놨고요. 얘는 5분봉입니다. 5분봉 아까 설명했던 좀 밑에 자리입니다. 어디냐면 아침 시가의 5분봉 2호죠. 2호. 2호인데 얘가 2호예요. 근데 제가 봐서는 아침에 이 4, 5를 넘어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4부터 한 1호 정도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밑에 두 개는 매수가가 있고요. 위에는 매도가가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또 몇 가지 제가 할게요. 자, 내일 아니 여기 오면 좀 쳐보려고 하는데 얘가 올라오면 한 20분 정도 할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 바로 안 올 것 같다. 여러분 수고들 하셨고 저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차트는 12시 8분에 닫겠습니다. 저는 내일 아침 밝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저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.